요즘 핫하다는 잔잔바리 살림 이템들 솔직한 사용 후기 궁금하셨죠? 알려드릴게요. 공구 요청이 많았던 제품도 합리적이고 좋은 걸로 골랐습니다. 필요하셨던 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손빨래를 쉽게 만들어준다는 컴팩트한 빨래판을 사려고 했는데 판매량이 많은 걸 봤더니 후기가 너무 빈약하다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후기에 빈약하다는 내용 없고 솔뚜껑까지 달려있는 2세대를 주문해봤습니다. 이 안쪽 로라가 플라스틱대에 실리콘으로 감싸져 있어요. 양쪽 버튼을 눌러주면서 뚜껑을 열어서 빨래비누를 넣고 문질러 주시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비누 사용할 때처럼 물을 묻혀준 다음 실리콘 빨래판을 사용하는 거니까 옷감 손상 안 되게 처음부터 빡빡 문지르지 마시고 힘 빼고 살살 문질러 주세요. 세탁소 가면 이렇게 얼룩진 곳을 칫솔로 탁탁 쳐주면서 제거하는데 이 솔이 바이칸 청소솔에 비교해보면 너무 뻣뻣하지 않기 때문에 쳐주기 좋습니다. 일반 옷부터 운동화, 욕실화 물때, 바닥 청소할 때도 잘 빠지고 너무 유용해요. 저는 손이 큰 편이라 쓸 때 불편함은 없었는데 손이 작으신 분들은 사용할 때 좀 불편하실 것 같으니까 참고하고 구매하세요. 이 스크럽 대디 수세미 이렇게까지 오래 쓰고 리뷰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이제 밤에 보면 무서울 정도입니다. 이걸 리뷰하기 위해 열심히 사용했는데 이게 왜 좋다는 건지 쓰면 쓸수록 모르겠어요. 제가 그동안 많은 수세미를 썼지만 이렇게 크게 좋다고 못 느끼는데 사랑받는 수세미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이 폴란드 수세미는 철수세미 대신 사용한다는 기준에 적합한 용도로 사용하기 좋고 오래 사용하고 있는데 이 스크럽 대디는 철수세미 대신 사용한다는 생각이 안 듭니다. 물 묻으면 흐물거려서 탄냄비 지우기엔 엄청 고생스럽고 차라리 폴란드가 성능면에서 더 우수해요. 그럼에도 이 두 눈과 입 쨍한 색상 때문에 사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스크럽 마미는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잔여 음식물 미리 닦아내는 용도로 쓸만했고 양면이라 거품도 좀 잘 납니다. 그런데 이것도 설거지하는 도중에 기름기 있는 그릇이나 접시는 진짜 킹 받으실 거라는 건 알고 쓰셔야 돼요. 기름이 수세미에 묻어서 안 떨어져 나가서 옮겨 다니기만 하니까 제거가 잘 안 돼서 정말 구석구석 스펀지 부분으로 닦아내며 쓰셔야 됩니다. 제가 추천드렸던 대나무 행주 겸 수세미 이거 쓰세요. 예전부터 몇 번 리뷰를 했는데 기름기 제거 탁월하고 이거 진짜 행주가 기름기를 먹질 않아서 미끌거리지 않고 바로바로 물만으로도 기름 떨어져 나갑니다. 이 웃고 있는 스폰지에 큰 기대를 하신다면 절대 사시면 안 돼요. 참고로 이거 버릴 때 웃고 있어서 뭔가 죄의식이 느껴집니다. 주방일하면서 손이 많이 망가지니까 반찬가게 사장님인 저희 엄마한테 손 관리하는 방법 물어보고 구매하게 된 하얀 고무장갑. 급식실에서는 조리용 고무장갑으로 라텍스를 많이 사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건 라텍스가 아니고 그것보다 더 좋은 니트릴 고무장갑입니다. 반년째 한 번도 찢어지거나 구멍나는 일 없이 진짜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 의료용으로 사용할 만큼 날카로운 칼이나 가위에 찢기지 않고 질기고 튼튼합니다. 고추장, 된장 색 배인 적 없고 이렇게 물만으로도 씻겨 나가요. 좀 심하게 오염됐을 때는 세제로 잘 비벼서 닦아주시면 깨끗해집니다. 재료 손질하실 때 얇은 라텍스 장갑 말고 요리용 따로 놔두고 써보세요. 일회용품 사용도 줄고 경제적입니다. 산화되면 이렇게 색이 누렇게 변하지만 요리할 때 사용하고 바로바로 잘 세척해서 건조해주면 색바램 최소화하면서 관리할 수 있어요.
이게 금속이랑 닿아서 색이 변한다는 분도 있고 기름이랑 닿아서 변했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냥 사용 후 깨끗하게 세척이 답이에요. 본사에 여쭤보니 신제품 개발 중이라고 하시니까 다음 모델도 기대됩니다. 식기세척기 쓸 때 항상 숟가락 젓가락 정리하며 놔둬야 하는 게 너무 귀찮지 않으세요? 이걸 또 정리 안 하면 이렇게 뒤집어져서 물이 고여버리니까 덜 씻겨서 찝찝하잖아요. 그럴 때 이 식기세척기 수저통 써보세요. LG랑 삼성 둘 다 호환 가능하고 양쪽 뚜껑을 열고 사용하셔도 되고 닫고 하나하나 떨어뜨려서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수저를 세워서 세척해주니까 물이 고이거나 세척이 덜 되지 않아요. 밑에 칸에 놔두고 사용하시면 되는데 긴 칼이나 도구들은 물 나오는 프로펠러에 걸리니까 살짝 눕혀서 사용하시거나 맨 윗칸에 그냥 세척하셔야 돼요. 수저 정렬하는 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됩니다. 삼성은 그냥 준다는데 LG 쓰고 계신 분들은 이 통이 아마 없으실 거예요. 진짜 괜찮더라고요. 한번 써보세요. 여름이라 얼음 많이 드셔서 이런 얼음 트레이 많이 쓰시죠? 근데 매번 비틀면서 빼내기 번거롭고 부셔지기 쉬웠는데 이렇게 누르면 얼음이 쏙 하고 빠지는 실리콘 얼음 트레이가 있어요. 냉장고 상황에 따라 1단과 2단으로 다양한 호환이 가능하고 적당한 크기의 얼음삽과 얼음틀을 닦기 위한 전용 세척솔을 줍니다. 점보 사이즈는 집게를 줘요. 크기가 엄청 차이 나죠? 검은색이 점보, 흰색이 일반 사이즈입니다. 물을 그냥 얼리셔도 되고 요즘 아이스커피 많이 드시는데 이렇게 커피나 에스프레소를 얼려서 시원한 물에 타서 드시는 것도 좋아요. 점보 사이즈는 제철이나 냉동 과일을 그릭 요거트와 섞어서 얼려 먹으면 엄청 단단한 큐브 아이스크림이 됩니다. 이거 진짜 안 빠지니까 상온에 한 10분 이상 놔뒀다가 눌러서 뺐어요. 정말 힘들게 뺐으니까 여러분도 꼭 참고하세요. 블렌더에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드셔도 좋아요. 일반 얼음은 냉동실에서 꺼낸 뒤 1분에서 3분 정도 방치하시고 누르시면 잘 빠집니다. 기존에 사용하시던 얼음 트레이는 버리지 마시고 마늘 큐브로 사용하시면 딱 좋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믹서기 쓰면서 살 땐 못 느꼈던 건데 블렌더라는 게 이렇게까지 곱게 갈린다는 걸 알았다면 진작 썼을 겁니다. 이거 진짜 살면서 하나쯤 있어야 돼요. 1초에 4000번 분쇄, 칼날 6개가 개당 1초에 666번 갈아줘서 4000번입니다. 고급 블렌더일수록 날카롭지 않고 뭉툭한 칼날인데 맷돌로 으깨듯 부셔서 채소랑 과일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해줘요. 카페에서 파는 스무디는 마진을 남겨야 하니까 한정적인 재료가 들어가서 시럽과 시원한 얼음 맛이라는 걸 알지만 집에서 만들어 먹기 힘드니까 5, 6천 원 주고 사 먹잖아요. 이제 그 돈으로 재료 사서 내가 직접 만들면 원하는 만큼 채소나 과일 듬뿍 넣고 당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싱싱한 재료 사용해서 거친 식감 없이 진짜 농후하고 건강한 부드러운 스무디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토마토 금방 무르는데 싱싱할 때 으깨듯 갈아서 보글보글 끓여주고 canning으로 만들어 놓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먹으면 흡수율이 90% 이상입니다. 손질부터 뒤처리 번거로워서 안 먹다 버리게 되는 야채나 과일 냉동해놓고 진공 모드로 갈아 먹으면 맛과 영양 지키면서 식재료 버릴 일 없애주고 돈 아껴주는 요물입니다. 레몬도 이렇게 껍질채 갈아서 먹으면 몸에도 더 좋고 신맛이 덜해요. 냉동 보관해 두셨다가 매일 아침 레몬 디톡스 해보세요. 진짜 여러 상품 스펙 비교해보니 비슷한데 200만원 넘는 거 말고 가성비 있게 30만원 초반으로 이 제품 최저가일 때 데리고 가세요. 로봇 청소기 없던 시절부터 리뷰 영상을 정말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내용이 와닿질 않아서 항상 고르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에 이 로봇 청소기 스펙은 나오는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필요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로봇 청소기 200만원대 상위권 모델 스펙 다들 알고 계시나요? 제가 광고를 보고 기억하는 건 반려동물이랑 화상통화해주고 물걸레 자동 온수세척, 온풍건조, 자동 쓰레기 비움 정도입니다. 핸드폰에 로봇 청소기 어플 깔고 사용해보면 엄청나게 많은 걸 선택할 수 있고 세밀한 조정이 가능한데요. 사실 가격이 올라갈수록 기능은 많지만 사면 대부분 영역 설정해놓고 기본 기능만 쓰게 되실 겁니다. 청소 시작과 종료. 소비자 입장에서 가격 대비 필요한 조건은 잘 닦냐, 일반 청소기만큼 흡입력이 좋냐, 걸레 깨끗하게 빨아주냐, 결국 내가 손이 얼마나 덜 가냐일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 집에 있는 로봇 청소기 비싼 건지 싼 건지 안 궁금합니다. 제일 비싼 거 2, 300만 원짜리 써도 그게 부러울 일이 아니에요. 다들 이미 청소기 갖고 있거든요. 빗자루 써도 만족하시면서 씁니다. 냉장고에 얼음 얼려져 있으면 제빙기 안 부러운 심리랑 같아요. 안 쓰시는 분들은 최신 기능이 뭔지 왜 쓰는지도 관심이 없습니다. 제가 이 로청 영상 찍으면서 걱정이 많이 됐던 게 아직 안 써보셔서 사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이 광고를 보시고 환상에 젖으시는 거였어요. 이 로봇 청소기가 한번 써보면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진짜 기특한 반려가전인 건 맞는데 기존 사용 중이신 유저분들한테는 바닥에 떨어진 소스가 한 번에 다 껴나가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쯤은 거르고 보시거든요. 그런데 처음 보는 분들은 이게 한 번에 된다고 환상을 갖고 보신단 말이죠. 그러시면 이걸 샀을 때 무조건 기대 이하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한 번 걸레질로 오염을 제거해주는 수준을 영상에 최대한 담아봤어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분들에겐 손이 많이 가는 게 불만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최신형 쓰는 친구한테 이런 거 물어봅니다. 너네 집 로청은 걸레 뜨거운 물로 빨아줘? 건조 뜨거운 바람 나와? 쉰내 진짜 안 나? 양말이랑 전선 먹어? 이거거든요. 그것만 충족시켜줘도 진짜 만족스러운 기능이 있는 겁니다. 가전 중 청소기는 확실히 소모품 관리도 해줘야 하고 수명이 짧아서 몇 년 단위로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돼요. 10년, 20년을 못 써요. 우리가 에어컨 신형 나와도 시원한 바람 나오면 비싼 돈 주고 안 바꾸는 것처럼 제일 비싸고 좋은 거 사서 기능 다 안 쓸 거면 중저가형도 딱히 불만족스럽지 않게 잘 씁니다. 진짜 요즘 나오는 최신형에 있는 알짜배기 실용적인 기능이 있다는 것만으로 고장날 때까지 쓰면서 만족하시고 쓸 거예요. 이것저것 테스트하려고 바닥을 기어다니면서 계속 촬영해봤는데 상세 페이지에 있는 내용과 다르다고 느끼는 한 가지는 지능 수준. 가끔 선도 먹고 옷도 말아먹고 카펫도 말아먹고 손이 좀 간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로봇 청소기 고질병이에요. 최신형 제품은 조심성이 많아서 물거나 옷이 60cm까지만 청소하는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다 있습니다. 사람처럼 완벽할 수 없어요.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는데 함축하자면 확실히 50만원에서 70만원 선의 로청이 없는 최신형 기능이 있고 높은 지능 수준이에요. 로보락 구매에 관심이 있는데 가격 가성비와 기능 면에서 상위권 로청이 갖고 있는 실용적인 면이 다 들어가 있고 화상통화 같은 몇 가지 비싼 기능이 빠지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로봇 청소기를 원하신다면 이거 쓰시면 됩니다. 정가가 119만원인데 99만원에 18일까지 구매 가능해요. 링크는 댓글로 공유해드릴 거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여행용 캐리어 20인치 구매해주신 100분께 선착순으로 증정해드리고 댓글 이벤트 참여하시면 추첨을 통해 20분께 전용 클리너 보내드릴게요. 꼭 좋은 로청 만나시길 바랍니다. 약국보다 쿠팡에서 더 저렴한 살충제, 살균탈취제, 모기 진드기 기피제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모기랑 파리 이거 하나면 끝나는 멀티살충제. 3년 전부터 썼는데 화학 기름 성분 최소화된 정제수 80% 이상 수성제형이라 사용해도 끈적임과 미끌거림이 거의 없어요. 35년 된 방제 방역회사에서 직접 개발하고 제조하니까 믿고 쓰고 무향도 있어서 취향대로 사용하기 좋아요. 두 번째, 집에서 호텔 냄새 나게 해주는 살균탈취제. 황색 포도상구균, 대장균, 바실러스균을 99.9% 살균해줘서 탈취까지 해주고 일상생활하며 냄새나는 곳 어디든 뿌려서 사용해요. 끈적임이나 미끌거림 없고 인체에 무해한 성분이라 안심하고 쓰는 생활 필수템. 세 번째, 이거 뿌리고 모기 한 방이라도 물렸으면 말이 안 되고 임상실험도 마쳤다는 딱 이 포즈로 말하는 텃밭 아저씨 피셜에 넘어가 당장 달려가 구매한 모기 진드기 기피제. 눈이나 코에 들어가면 지옥을 맛보게 되고 뿌리면 뻑뻑한데 로하스 인증 받았고 물리면 10명 중 2명이 죽는다는 참진드기 막아주니까 다 쓰면 순한 거 찾다가 결국 성능 때문에 재구매해요. 영상 속 제품 링크는 댓글로 공유해드릴게요. 공동구매 상품은 기간 내에 꼭 득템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